이번 시간에는 고교기초수학 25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5강의 제목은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2부 끝인데요. 2차 방정식의 제일 마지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중학교 2학, 3학년 때 2차 방정식을 배우셨는데요. 사실 2차 방정식 크게 세 가지 파트라 볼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2차 방정식 풀어라 그러면 뭘 구해야 되는 거죠? 그죠? 해나 근을 구하는 거죠. 네, 그럴 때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냐면 하나는 인수분해, 하나는 뭐다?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x의 값을 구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근이 몇 개냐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중학교에서는 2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의 경우와 한 개, 즉 중근의 경우 없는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해가 두 개다, 중근이 다 없다 이런 것은 바로 판별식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가 바로 세 번째인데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두 근에 대한 힌트가 나왔을 때는 바로 계수만 보고도 뭘 할 수가 있다? 합과 곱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질문에 따라서 쓰는 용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럼 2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는 뭐냐면 우리가 근의 공식도 계수인 a, b, c를 대입을 하면 바로 근을 구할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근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계수를 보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였어요. 그래서 2차 방정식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되는 거 배우셨죠? <laughs> 예, 그 이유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있었습니다. 뭐였습니까? 자, 한번 불러볼까요? 자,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바로 근의 공식이 되는데, 그러면 따지고 보면 근 하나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알파가 만약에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하면 다른 한 근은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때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두 근을 한번 더해 볼게요. 자, 그러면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 여기 통분이 되어 있는 상태죠. 그죠? 자, 그래서 두 근을 더하시면은 2a분의, 자, 이때는 루트가 없어집니다. 왜냐면 켤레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 b하고 마이너스 b를 우리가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2b가 되는 거죠. 자, 켤레가 된단 말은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는 뭐다? 마이너스. 자, 켤레는 우리가 신발을 세는 단위죠. 신발은 양쪽이 어떻게 되겠어요? 대칭입니다. 그래서 딱 반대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플러스가 되면 마이너스가 될 때 보통 켤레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 약분합니다. 그럼 약분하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요, 뭐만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렇죠. a 2차항 계수와 바로 1차항 계수를 알고 있으면 바로 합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 두 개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 곱하면요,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서 4a 제곱이 되는 것이고, 자, 이거는 가운데 부호가 반대기 때문에 무슨 공식이 되냐면 합차 공식의 전개하고 똑같겠죠. 그래서 합차를 전개를 해주시면 제곱 빼기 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b 제곱 하겠습니다. B제곱이죠. 자, 그리고 루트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데, 자, 이것을 전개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b제곱은 소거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하시면 자, 4a 제곱분의 4ac 이렇게 나오는데, 자, 4약분 되고 a 하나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되냐면 a분의 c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것처럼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은 여기 있는 계수만 탁 봐도 알 수 있다는 것이 뭐다? 근과 계수의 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2x제곱 마이너스 3x 만약 플러스 1은 0이라고 하는 우리가 2차 방정식이 있다고 봐요. 자, 그럴 때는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들 마이너스 a분의 b죠. 그러면 사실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a는 양수로 만들 수 있다라고 근의 공식을 유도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지고 보면 그러면 뭐의 부호의 반대가 되냐면 b의 부호의 반대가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합은 뭐가 되겠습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되냐면 2분의 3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a분의 c겠죠. 그래서 이 부호하고 같아요. 그래서 2분의 1이라고 보는 것이 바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됩니다. 자, 그리고 합과 곱이 나와 있으니까 요걸 가지고 식을 바꾸는 것을 뭐라 불렀습니까? 식 변형이라고 앞에서 배우셨죠. 그래서 식 변형하고 관계가 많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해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두 근이 주어졌을 때 이번에 2차 방정식 구하는 방법을 한번 볼게요. 자, 앞에서는 식이 주어져 있을 때 근을 구하는 거 배우셨잖아요. 이거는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알파와 베타가 근이라고 한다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요 방정식을 풀었을 때 x는 뭐가 된다? 알파가 되고 x는 베타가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사실 이거 지금 현재 무슨 분해가 된 거냐면 인수분해가 된 거기 때문에 이런 것을 뭐라고 하냐면 알파가 근이면, 자, 뭐를 인수로 갖는다? 그렇죠. 부호가 반대가 돼야겠죠. 왜? 방정식을 풀 때 이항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근이 알파면 x-알파라는 인수를 가진다. 자, 그리고 베타가 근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x-베타라는 인수를 가진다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걸 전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전개를 해보면, 자, 방금 앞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합하고 곱을 보셨죠? 자, 그런 것처럼 우리가 1차항 계수는 뭐하고 관련이 있냐면 두 근의 합하고 관계가 있고요. 상수항은 뭐하고 관련이 있냐면 두 근의 곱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로 2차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이 바로 첫 번째 설명이죠.
그래서 알파가 우리가 근이라면 x-알파라는 인수를 가지고요. 베타가 근이면은 우리가 x-베타라는 인수를 가져요. 그래서 이런 식의 2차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단계도 사실은 뭐 할 수가 있냐면 좀 생략할 수가 있어가지고요. 두 근이 만약 1하고 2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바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대신에 여기는 뭐다? 최고차 계수가 1일 때입니다. 자, 그럴 때면 상수항은 두 개를 합한 것에다가 부호를 반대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1차 계수는 상수항은 뭐가 되면 두 개로 곱한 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2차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고차 계수가 1이 아닌 경우도 생기겠죠. 그럼 a는 어떻게 되냐면 이때는 바로 여기 인수 앞에다가 뭘 곱하는 거다? a를 곱하는 거고요. 자, 위에서 구했던 것에다가 전체에다가 뭘 곱하면 된다? A를 곱해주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중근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을 앞에서도 배우셨지만 뭐다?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가 무슨 식이 된다? 완전 제곱식이 들어가면은 바로 2차 방정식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한 근이 무리수일 때 다른 한 근 구하기인데요. 자, 우리가 근의 공식을 보시면 어떻게 되죠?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때는 하나의 근은 뭐가 된다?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고요. 다른 한 근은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가운데 부호가 딱 뭐다? 반대지요. 그래서 무슨 단어를 썼냐면 켤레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거 고등학교 오면 또 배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억하시면 좋아요. 자, 그렇게 되면 루트 앞에 있는 부호만 딱 뭐다? 이제 반대가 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계수가 뭐가 된다면, 자, 유리수가 된다면 2차 방정식에서의 한 근이, 자, p 플러스 q 루트 m이면요, 다른 한 근은 뭐가 되냐면 딱 켤레 관계가 돼서 p 마이너스 q 루트 m이 다른 한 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계수가 유리수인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 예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은 0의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힌트가 나왔어요. 그러면 뭐다? 근과 계수의 관계입니다. 그러면 뭐와 뭐를 구해야 되죠? 그죠? 합하고요, 곱을 구하셔야 돼요. 그럼 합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죠? 마이너스 a분의 b. 자, 근데 a가 1이기 때문에 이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자, 부호 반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5라고 바로 나와야 되고요. 자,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이죠. 그러면 부호가 같기 때문에 이때는 뭐다? 마이너스 3이 돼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바로 힌트를 뽑아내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 근과 계수의 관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다? 바로 식 변형 공식하고 많이 연결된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1번입니다. 자, 뭐 하는 문제입니까? 분수 형태로 나왔어요. 그죠? 요거는 뭐 하셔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통분하셔야 되는데, 자, 실제로는 알파 베타하고 베타 더하기 알파지만 그게 교환 법칙에서 자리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힌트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로 두는 겁니다. 그럼 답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는데, 자, 이제 부호는 항상 어떻게? 앞에 꽂고요. 자, 뒤에 절대값을 적어주는 형태로 적으셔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5예요. 그래서 근을 바로 구하는 것은 근의 공식이지만 근의 합과 곱을 구하는 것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네요. 자, 요거 잘 아시죠? 자, 이거 식 변형 공식. 자, 뭡니까? 자, 합이 지금 힌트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를 제곱하면 뒤에 뭐다? 그렇죠? 2알파 베타 빼는 거 우리 식 변형에서 배우셨죠? 예, 그래서 요거 하시면 됩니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5기 때문에 5의 제곱에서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3에서 요거 빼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25 더하기 얼마다? 6이 돼서 이 문제는 얼마다? 31이 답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비슷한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차방정식이 주어져 있네요. 요거는 예제하고 다른 것이 여기 뭐 있어요? 2 있죠? 그래서 요거는 공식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위에 적겠습니다. 자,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죠? 그렇죠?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는 부분이고요. 자, 알파 베타 보겠습니다. 뭡니까? 그렇죠? a분의 c 이렇게 되는데, 자, 요거는 부호를 앞으로 빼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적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둘 다 같네, 그죠? 자, 그럴 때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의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럼 요거는 앞에 예제하고 비슷한데요. 자, 뭐 해야 됩니까? 통분. 자, 그럼 통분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알파 베타분의 여기는 베타 제곱, 여기는 알파 제곱이 되는데요. 살짝 자리를 바꿔서 이렇게 적어도 관계는 없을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요게 예제에 있었던 2번하고 관련이 있죠. 자, 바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어떻게 식 변형이 된다? 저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에서 뭘 빼시면 되냐면 이 알파 베타를 빼시면 되는 것이 바로 답입니다. 자, 그럼 알파 베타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제곱하면 얼마가 된다? 4분의 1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하시면 얼마가 되냐면 1이 나오는 부분이 되죠. 그래서 요걸 계산하시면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요. 2분의 1분의 자 4분의 5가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거 번분수죠, 그죠? 자, 번분수는 어떻게 계산하시면 되냐면, 자, 4분의 5를 뭐로 나눈다? 자, 분자를 분모로 나누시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고 곱하기 하면 역수로 바뀌겠죠. 그럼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2분의 5가 나오는 문제가 이 문제가 돼요. 그래서 식변형 공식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바로 이 문제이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예제 보겠습니다. 이번에 2차 방정식 구하는 거죠. 그래서 근이 주어져 있을 때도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자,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자, 2차 방정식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의 두 근이 마이너스 2하고 7이라고 하네요. 자, 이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이 문제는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긴 있어요. <laughs> 자, 근데 대표적인 게 뭐냐면, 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보세요. 자, 두 근이 마이너스 2하고 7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제일 처음에. 자, 우리 1차항 계수는 어떻게 된다고요? 자, 두 근의 뭐다? 합에다가 앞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거든요. 자, 그렇게 계산해 주시면, 자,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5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예, 바로, 예, 마이너스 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풀이 과정을 상세하게 다 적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요. 자, 1차항 계수 여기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2하고 뭐다? 자, 7을 더한 것이 이렇게 1차항 계수로 주어지는 거고요. 자, 다음 상수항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요 두 개 있는 값을 뭐다? 곱한 값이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가 얼마다? 그쵸? 최고차 계수가 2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배웠듯이 이걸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자, 지금 구한 거는 최고차 계수가 1일 때 우리가 본 거고, 여기다 뭘 곱하시면 된다? 2를 곱해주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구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2x제곱이고 여기 얼마였다? 그쵸? 마이너스 5x였는데 2를 곱하시면 얼마가 되냐면, 자, 마이너스 10x가 되고요. 자, 또 하나는, 자, 곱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4지요? 그래서 2를 곱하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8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럼 답 나왔네요. 자, A는 얼마다? 그렇죠? 마이너스 10이고 B는 얼마다? 마이너스 28이라고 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뭘까요? 예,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두 근 한번 볼게요. 자, 두 근 더하면 얼마죠? 네, 두 근 더하면 5지요? 그럼 요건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자, 뭐다? A분의 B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A, B, C는 우리가 2차 방정식 일반형에서 말하는 A, B, C입니다. 자, 그러면 구하면요, 어떻게 될까요? A는 곱하면 얼마 떴죠? 마이너스 10이라고 나옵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보겠습니다. 두 근의 곱은 뭐가 되죠? 곱했더니 마이너스 14인데요. 두 근의 곱은 얼마다? 2분의 B가 돼요. 그래서 B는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8이라고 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1번의 방법은 우리가 두 가지입니다. 사실 하나도 더 있어요. 뭐 있냐면, 자, x가 근이니까 마이너스 2 대입하겠죠? 자, 그 다음 7도 근이죠? 7 대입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슨 방정식 푸시면 되냐면 연립방정식으로 푸셔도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배웠던 것이 방정식 만드는 방법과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웠기 때문에 두 가지만 설명해 드렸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자, 그럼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는 한 근이 3 플러스 루트 5네. 그럼 우리가 세 번째로 정리했던 게 뭐냐면 <clears throat> 계수가 지금 유리수입니다. 맞습니까? 그럴 때는 다른 한 근은 뭐가 된다? 3 마이너스 루트 5가 된다는 것이 포인트가 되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두 근 더하면 얼마가 되죠? 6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1차항 계수가 얼마냐면, 그렇죠? 마이너스 6이 되게 됐어요. 자, 그러면 K는 뭐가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두 근의 곱이겠죠. 그래서 K는 뭐가 되냐면 바로 3 플러스 루트 5 하고요. 자, 3 마이너스 루트 5를 곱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3, 3은 9, 루트 5면은 5 빼시면 되겠죠. 자, 답은 얼마다? 자, 그렇죠. K는 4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때도 <clears throat> 계수가 유리수가 된다면, 자, 무슨 근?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켤레근. 예, 그래서 3 플러스 루트 5가 근이면 3 마이너스 루트 5가 한 근이 됩니다. 이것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비슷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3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두 근이 있대요. 자, 이거 푸는 방법 제가 세 가지라고 <laughs> 말씀드렸죠. 자, 어느 걸로 할까요? 그렇죠. 이번에 제목이 근과 계수의 관계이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근의 합 어떻게 되죠? 자, 마이너스 3분의 a입니다. 맞습니까? 원래는 3분의 마이너스 a죠. 그죠? 자, 그런데 그것이 얼마다? 두 근 합하면 얼마가 된다? 자, 마이너스 10이 돼요. 자, 그럼 a는 그럼 얼마가 되냐면, 자, 여기 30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자, 두 근의 곱 한번 보겠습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 3분의 b 되는 거 맞지요? 예, 그랬더니 두 개를 곱하시면 9가 돼요. 그래서 b는 3, 9 얼마다? 27이 나오는 문제가 되겠고요. 자, 두 개 더하십니다. 자, 두 개 더하면 30하고 27 더하겠죠? 그럼 얼마가 나온다? 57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 2차 방정식 한 근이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자, 유리수 계수에 대해서 자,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6이 나왔어요. 그럼 이때는 다른 한 근은 뭐다? 그죠? 켤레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 <clears throat> 마이너스 루트 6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요거는 그러면 여기가 곱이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곱해 보시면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6이 나와요. 아, 마이너스 5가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는 K는 지금 1차항 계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요걸 뭐 하면 된다? 더 하시면 되는데, 결론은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개 합은 얼마다? 그냥 K입니다. K. 여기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가 아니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그냥 더해 주시면 K가 나와요. 그럼 두 개 더하면 켤레기 때문에 얼마다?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얼마가 되냐면, 자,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켤레근 관계들도 기억을 잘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25강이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25강이 이제 2차 방정식의 마무리 파트고, 이제 2부가 끝난 거거든요. 그래서 2차 방정식에서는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앞에서도 강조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2차 방정식 풀어라 그러면 뭘 구하는 거죠? 바로 해나 근을 구하는 거고요. 만약 개수를 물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 특강에서는 판별식을 안 다루고 있었는데 판별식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오늘처럼 이번 강의처럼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힌트가 나오면 뭐다? 근과 계수의 관계고요. 근과 계수의 관계는 식 변형하고 굉장히 관련이 많이 있기 때문에 기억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26강에서부터는 제3부 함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